안녕하세요. 노을입니다. 아, 오늘은 일교차가 너무 커서 낮에는 너무 따뜻하고 아침에는 아주 춥더라고요. 그래서 동네에 산책 한번 하고 왔더니 땀이 날 정도네요. 어, 오늘은 제가 어, 이틀에 걸쳐서 분갈이를 했습니다. 봄을 맞이해서 어, 분갈이를 해서 그 분갈이한 모습, 이 분갈이하는 모습을 직접 보여드리지 못하고 분갈이 한 것을 보여드릴게요. 어, 여기 보면 지금 시간이 오후라서 그런지 햇빛이 쨍하지는 않아 가지고 이렇게 이제 사랑초도 이렇게 다 꽃망울이 맺히기는 했는데 지금 이제 오므리고 있어요. 그리고 얘는 네, 이쁘죠? 음, 그 다음에 지금 이런 것도 다 이제 어, 봄을 맞아서 꽃이 지금 다 이렇게 피고 있어요. 카랑코에도 저번에 보여드린 카랑코에도 이렇게 한번 보세요. 꽃 피는 게 굉장히 더디게 펴요. 날씨가 추워서 여기는 아파트가 아니라서 어, 실내가 좀 추워요. 그래서 그런지 별 진전이 없고 항상 꽃망울 맺힌 상태에서 계속 가만히 잘 있고, 어, 얘 같은 경우는 네, 이렇게 꽃이 피고 있고, 어, 카랑코에 변함없이 이렇게 몽우리만 맺힌 상태에서 꼼짝을 안 하네요. 네, 지금 이런 것도 다 지금 이제 새양란도 꽃이 피려고 있어요. 자, 오늘 제가 분갈이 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카랑코에입니다. 카랑코에. 네, 이번에 새로 들인 카랑코에인데 어, 주황 색깔 굉장히 예뻐서 이렇게 사서 제가 이렇게 또 분갈이를 했답니다. 보세요. 잎이 굉장히 큽니다. 네, 그리고 아, 얘는 데이지죠. 데이지인데 저는 이렇게 잔잔한 꽃을 참 좋아합니다. 그래서 어, 주로 땅에도 많이 심는데 아직까지 땅에 심기에는 너무 추운 것 같아서 제가 어, 보세요. 여기 화분에 심어 가지고 우선 좀 보려고, 이게 몽글몽글한 이게 굉장히 이뻐 가지고 저는 이게 굉장히 좋더라고요. 네, 그리고 여기 또 있죠.
예, 붉은색 데이지. 우리 집 화단에도 있는데 제가 여기를 또 샀네요. 그래서 또, 어, 내 송이를, 내 포트를 한꺼번에 해서 또 크게 심어놓은 화분도 있어요. 그거는 저기 마당에 있어서 잘 보여드리지를 못하겠고. 네, 그리고 이것은 바이올렛. 한 송이였는데 꽃이 한 송이 더 폈네요. 이것도 한번 보세요. 네, 그리고 제가 이제 오늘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는 새로 분갈이 한 것들 한번 볼게요. 자, 우선 이게 오보코니아라는 꽃인데 앵초과입니다. 앵초과. 색깔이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이렇게, 어, 사와서 이 분갈이를 했는데 한 이틀 전에 분갈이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지금 또 조그만 송이가 맺혔죠. 예, 그리고 또 여기에도 오보코니아 잎이 굉장히 무성하네요. 색깔이 보라색 계열이 있었는데 아우 지금 생각하니 그것도 샀어야 되는데 제가 요 두 거를 두 송이를 사서 이렇게 우선 완전 봄이 오기 전에 한번 보려고 보고 싶어서 네, 이렇게 심었습니다. 그리고 장미베고니아, 장미를 닮은 장미베고니아. 그래도 추위를 많이 타니까 밖에 내놓지도 못하고 분갈이를 해서 제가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완전 직사광선은 피해야 하니까 우선 조금 따뜻한 데 두고 햇빛은 조심하고 있습니다. 너무 직사광선은 조심하고요. 네, 이런 색깔도 있고 또 여기 장미베고니아. 제가 인터넷으로 장미베고니아를 이 세트로 찜을 해놨는데 그냥 실제 눈으로 보니까 사고 싶어서 사버렸어요. 그리고 네, 이메리스죠. 이메리스 백설공주라는 거. 작년에 제가 사서 꽃을 보고 어, 여름에 제가 마당에 정원에 심었는데 번식하라고 과섭인지 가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화분에 심어서 꽃을 보려고 이렇게, 이렇게 심었습니다.
네, 그리고 여전히 시클라멘은 잘 피고 있네요. 여기도 꽃대를 머물고 있고, 이것도 꽃대를 머물고 있고. 네, 이건 작년에 핀 시클라멘, 올해 지금 이렇게 이제 새로 꽃대를 머물렀는데 너무 오래됐는데 꽃은 피질 않고 계속 이렇게 하고, 하고 있어요. 시클라멘. 어, 그래서 어, 이렇게 꽃을 보면서 또 이렇게 가을을, 어, 아, 가을이란다. 저 봄을 느끼고 싶어서 이렇게 또 꽃 분갈이 한 모습을 여러분들과 같이 보고 싶어서 이렇게 공유합니다. 어, 여기에도 이렇게 제가 삽목할 거는 삽목하고 해서 이렇게 해놨어요. 네, 몇 개 안 되는 꽃이지만 잘 보셨나요? 네, 꽃 보면서 환한 마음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